우리 63세 계묘년생 토끼띠 구독자님들께서는 절반은 형편이 넉넉히 흘러 살아오셨고 또 절반은 참 힘겹게 살아오셨습니다. 그런데 이 어려움이라는 게 꼭 내가 부족해서라기보다는 주변에서 일어난 문제들 때문에 더 많이 고생을 하신 경우가 많아요. 남의 일에 휘말려 속을 태우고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 때문에 마음의 상처를 입으셨지요. 그래도 우리 계묘생 분들은 약한 분들이 아닙니다. 눈물도 많고 시련도 많았지만 그만큼 단단하고 끈질긴 힘을 가진 분들이 많으십니다. 특히 올해 들어와서 노력하고 애쓰며 지혜를 다 써봐도 상황이 마음처럼 풀리지 않아 금전적인 고통을 겪은 분들이 많습니다. 사실 몸의 건강 문제도 있지만 가장 크게 무겁게 다가온 건 돈 문제였을 겁니다. 본인 잘못이 아닌데도 가까운 사람들로 인해 짐이 더 커진 경우도 많았지요. 오늘 영상에서는 특히 일상 속에서 복을 부를 수 있는 행동과 하지 말아야 할 행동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요. 그리고 주변에 좋은 기운을 불러들이는 간단한 방법들을 소개해 드릴 거라 크게 힘이 되어 줄 거예요. 끝까지 함께 하신다면 숨어 있던 행운까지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바뀌는 하루의 소감이나 궁금한 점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따뜻하게 소통해 드리겠습니다. 올해가 을사년이라 계묘생 분들에게 삼재가 끼어 있는데 이 삼재라는 것도 마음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악삼재가 될 수도 있고 복삼재가 될 수도 있습니다. 긍정적으로 마음을 다잡고 기운을 다스려 나간다면 고난이 곧 기회가 되고 막혔던 길이 열리게 됩니다. 그럼 이제 63년생 토끼띠 분들의 9월 운세를 본격적으로 짚어보겠습니다. 이번 달은 거창한 변화보다는 내면의 안정과 평화, 그리고 내가 가진 장점을 섬세하게 발휘하는 기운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해가 짧아지고 시원한 바람이 불면서 일상의 작은 변화들이 오히려 큰 힘으로 작용하게 되지요. 이달의 토끼띠 기운은 숲속에서 잎사귀가 바람에 흔들리면서도 뿌리는 단단히 땅을 지키는 모습과 닮았습니다. 겉으로는 잔잔하지만 속은 든든한 기운, 주변 관계가 매끄럽게 풀리고 편안한 흐름이 이어집니다. 이번 9월 토끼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내 마음을 지키면서도 가까운 이들과 따뜻하게 소통이 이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토끼띠가 원래 가진 부드럽고 따뜻한 성격이 더욱 두드러져 가족이나 오랜 친구, 동료들과의 관계에서 신뢰가 커지고 오해나 어색함이 사라집니다. 이것이 곧 큰 위로와 기쁨 그리고 자신감을 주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이 시기에 반드시 해야 할 일은 평소보다 조금 더 마음을 열고 가까운 사람에게 먼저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는 것입니다. 토끼띠는 원래 한 발 물러서 조심스럽게 바라보는 성향이 있는데 이번 달에는 작은 용기만 내도 주변의 마음이 활짝 열리고 좋은 기운이 훨씬 쉽게 들어옵니다.
또 하고 싶었던 일이나 배우고 싶었던 것들을 시작하기에도 좋은 시기입니다. 책을 읽거나 새로운 운동을 시작하는 등 자신을 위한 시간을 쓰면 그만큼 복이 따라옵니다. 이번 달 토끼띠에게 일어날 좋은 흐름은 묵혀두었던 재능이 인정받거나 예상치 못한 곳에서 칭찬과 응원을 받는 일입니다. 그동안 꾸준히 쌓아온 정성과 배려가 사람을 통해 기쁨으로 돌아오는 때이니 그동안의 노력이 빛을 발하게 됩니다. 또 놓치면 후회할 대박 신호도 있습니다. 바로 예상치 못한 연락, 새로운 제안, 뜻밖의 만남입니다. 잠깐의 망설임만 넘기면 인생의 소중한 인연이나 특별한 기회로 이어질 수 있으니 작은 모임이나 초대가 있다면 이번 달에는 꼭 응하시길 권합니다. 무심코 지나칠 수 있는 순간에 큰 복이 숨어 있으니 평소보다 한 번만 더 움직여 보시는 게 좋습니다. 조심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이번 달은 흐름이 잔잔하고 안정적이어서 자칫 안주할 수 있습니다. 너무 마음을 닫거나 변화에 소극적이 되면 오히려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작은 변화를 시작하면 금세 즐겁게 적응할 수 있으니 두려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마음이 흔들릴 때는 혼자 끙끙대지 마시고 가까운 이에게 가볍게 털어놓으세요. 그 순간 힘이 생기고 따뜻한 위로와 해결책이 따라옵니다. 이처럼 작은 용기와 따뜻한 마음만 있으면 복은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것이 이번 9월 토끼띠 운세의 핵심입니다. 다음은 재물운입니다. 우리 63세 토끼띠 구독자님들께 이번 9월의 재물운은 참 묘합니다. 돈이란 게 들어오긴 해도 늘 나갈 때가 더 많고 아무리 아껴도 손에 남는 게 적으니 속이 타셨을 겁니다. 이번 달에는 그 흐름이 조금 달라집니다. 생각지 못한 경로에서 금전의 소식이 들려옵니다. 안 되던 일에서 갑자기 돈이 들어오거나 잠시 묵혀둔 일이 풀리면서 금전적으로 숨통이 트이는 기운이 있습니다. 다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들어오는 만큼 나갈 곳도 생겨요. 특히 자식 문제, 집안 살림, 건강 관련 지출이 예상됩니다. 그래서 이번 달은 반은 쓰고 반은 저축한다 이 원칙을 꼭 지키셔야 합니다. 그리고요, 너무 움켜쥐려고 하면 돈이 도망갑니다. 이번 달은 필요한 곳엔 기꺼이 쓰고 쓸데없는 데는 단호하게 막아야 재물이 머물고 돈방석에 앉을 기운이 들어옵니다. 다음은 건강운입니다. 건강은 조심하면 괜찮다는 흐름이에요. 특히 63세 토끼띠 분들은 무릎, 허리, 혈압, 소화기관을 신경 쓰셔야 합니다.
9월은 환절기라서 작은 기침, 감기도 쉽게 올 수 있고 스트레스 쌓이면 위장에 탈이 생길 수 있어요. 그러니 규칙적으로 식사하시고 늦은 밤 과식은 절대 피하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따뜻한 물 한 잔, 가벼운 스트레칭, 이 두 가지만 꾸준히 하셔도 큰 병은 비껴갑니다. 또 한 가지, 웃음을 잃지 마세요. 웃음은 최고의 보약이니 가족이나 친구와 따뜻한 대화 자주 나누는 것이 약보다 더 큰 건강 지킴이입니다. 다른 것보다 건강은 반드시 챙기셔야 합니다. 혈압, 스트레스성 질환, 정신적인 피로까지 방심하면 안 됩니다. 또 순간적으로 욱하는 다혈질 기운이 올라올 수 있으니 그때마다 한 템포 눌러주고 흘려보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렇게 하면 이 삼재의 기운도 잘 넘기고 오히려 복으로 바꿔낼 수 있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다음은 귀인운입니다. 9월에는 귀인이 들어옵니다. 귀인은 꼭 큰 사람, 높은 사람이 아닙니다. 나를 알아주고 도와주는 사람, 내 편이 되어주는 사람이 귀인입니다. 특히 이번 달에는 오랫동안 연락 끊겼던 사람에게서 좋은 소식이 오거나 뜻밖의 도움을 받게 됩니다. 전화 한 통이 복을 부른다는 게 바로 이번 달입니다. 평소 연락 뜸했던 분께 먼저 안부 인사 건네보세요. 그 인연이 내 삶의 귀인이 되어 돌아옵니다. 이번 달 귀인 덕에 막혔던 일이 술술 풀릴 수 있습니다. 다음은 직업운입니다. 직업운은 안정과 인정의 기운이 함께 들어옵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윗사람에게 인정받고 칭찬을 듣습니다. 역시 토끼띠는 믿을만하다 이런 말이 나오지요. 사업하시는 분들은 새로운 거래처나 협력자가 나타납니다. 그동안 문이 닫혀 있던 게 활짝 열리면서 내가 다시 일어서는구나 하는 희망을 보게 됩니다. 단 성급한 확장은 금물입니다. 이번 달은 확장보다는 기반을 다지는 달로 삼으시면 앞으로 더 큰 복이 들어옵니다. 다음은 자식운입니다. 가정은 대체로 평온합니다. 하지만 자식 문제로 마음이 쓰일 수 있습니다. 취업, 결혼, 이사, 진로 같은 문제 때문에 상담이 들어올 수 있어요. 부모 마음은 다 해주고 싶지만 이번 달은 한 발 물러서서 지켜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자식에게 기대지 말고 나 스스로 웃고 즐겁게 살면 그 에너지가 자식에게도 전해집니다. 부모가 무겁지 않아야 자식도 행복합니다. 이게 이번 달 자식운의 교훈입니다. 이번 달 조심할 건 두 가지입니다. 첫째, 말조심입니다. 작은 말 한마디가 괜히 오해를 불러 부부 사이, 친구 사이, 동료 사이에 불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둘째, 금전 거래는 피하세요. 빌려주고 못 받거나 보증 서는 일은 반드시 삼가야 합니다. 9월은 들어온 복을 지키는 달이지 흩뜨리는 달이 아닙니다. 다음은 행운의 숫자와 방향 색깔을 알아보겠습니다.
행운의 숫자 3과 7입니다. 행운의 색깔 연두색 하늘색입니다. 행운의 방향 동쪽 남쪽 기억하세요. 이 숫자와 색 방향을 생활 속에서 활용해 보세요. 옷이나 소품에 적용하시고 중요한 일은 동쪽 남쪽 방향이 좋습니다. 특히 숫자 3과 7은 날짜 및 각종 경품 추천번호 행사장에서 힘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9월의 운세 마무리해 볼게요. 우리 63년생 토끼띠 구독자님. 2025년 9월은 그동안의 눈물과 노력이 헛되지 않고 조금씩 보상받는 달입니다. 마음의 여유가 생기고 재물의 문도 열리고 귀인의 손길도 들어옵니다. 무엇보다 이번 달은 내 마음이 편안해지는 달입니다. 그 편안함 속에서 큰 복이 들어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여러분의 기운을 더 크게 열어주는 황금 열쇠이니 눌러주시고 댓글에 소원과 바람을 남겨주시면 제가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드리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복된 9월 보내시길 축원드립니다.